이야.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곳은 전포동에서 줄 서서 먹는 칼국수 맛집 소문난 손칼국수 밀면입니다. 외관은 흔한 칼국수집처럼 보이는데 안에 손님들이 가득 차 있었어요. 가게 안쪽엔 좌식 테이블도 있는데 제가 앉고 나니 웨이팅도 생겼습니다. 영업시간은 따로 기재되어 있지 않고 일요일 휴무라고만 적혀 있습니다. 밑반찬으로 단촐하게 김치와 단무지가 있는데 셀프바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메뉴는 가게 이름처럼 단순한 메뉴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상시 메뉴로 5종류의 칼국수, 여름 메뉴로 밀면이 있습니다. 바로 음식 보시죠. 원래 얼큰이 해물 칼국수를 먹으려 했는데 이 집 김치가 제법 매콤하다고 해서 그냥 해물 칼국수를 주문했습니다. 칼국수를 저어주면서 보니 물총조개가 가득 들어있고 새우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면이 푹 퍼져 있으면서 탱글한 게 딱 맛있어 보이는데 연두색을 띠는 게 특이했습니다. 국물은 멸치 베이스인데 걸쭉한 게 완전 해장국물입니다. 시원하면서도 속이 따끈하게 풀리는 국물 맛이 너무 좋았어요. 김치가 맵다고 해서 전에 먹은 공원 칼국수의 김치를 상상했는데 그 정도로 맵진 않고 면에 올려 먹으면 간이 딱 맞는 매콤하니 맛있는 김치였습니다. 전포동에서 뜨끈한 칼국수가 당길 때 여기 오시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점심시간 전후로 사람들이 가득 차는 이곳, 탱글한 면발과 가득 찬 조개, 해장의 제격인 국물이 일품인 소문난 손칼국수 밀면에서 칼국수 한 그릇 어떠세요? 여기는 부산.